Your eyes, I don't wanna miss a second with you. Let's stay this way forever. It's only getting better.
근데 이인용 맵이 뭐가 있냐면요, 이인용 맵에서 프테전 하면요, 보통은 테란이 조금 더 좋아요. 근데 토스가 좋은 점이 딱 한 가지가 있는데, 이인용 맵이면 캐리어 쓰기가 좋아요. 예, 그러니까 근데 그거 빼면 <laughs> 사실 뭐 테란이 단순 지상군만 갔을 경우에는요 진짜 좋죠. 왜냐면 반당 긋기도 좋고 나중에 중후반 넘어가면서 또 좋고, 진짜 일단 멀티가 좀 적으니까 토스가 도망자 토스가 아예 안 돼요. 네, 그래서 이번 맵도 손경훈 선수가 캐리어 한 번쯤 좀 보여주는 것도 좋은데, 이건, 이건 가스통 지으려고 하는 거죠. 초반 이인용 맵이기 때문에 네, probe가 먼저 가서 가스통 짓고 조금 꼬이게끔 하겠다. 자, 그럼 본진 쪽에 pylon 지어주면서 게이트는 본진 쪽에 지을 거예요. 예, 이게 뭐 전진 게이트가 아니고요, 가스 그 통 지으려고 가는 네, probe죠. 네, 마주치면 가스통부터 짓겠죠? 백 원 모이면 백 원이, 와, 성공. 가스가 지어지게 되면요, 박성균 선수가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 가스통을 깨부시는 방법이 있어요. 깨부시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뭐 원배 이후에 바로 command 지어주면서 그것도 있는데, 근데 원배톱 하면 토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후에 뭐, 뭐 리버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뭐 삼 게이트 압박도 줄 수가 있고, 그러니까 토스가 하는 그 주도권 자체를 좀 쥐기 때문에 요즘은 거의 가스통 깨부시는 게 좀 많죠, 선수분들이. 예. 자, 오, 투배 바깥쪽에. 어, 승현님 안녕하세요. 이게 근데 손경훈 선수가 눈치채면 막아요. 근데 지금 모습 자체가 손경훈 선수가 본진 쪽에 가스를 안 짓고요, 그냥 zealot 압박 주면서 zealot 이후에 바로 멀티 준비하고 있는 모습인데, zealot 이후에 멀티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면 손경훈 선수가 막기가 좀 빡셀 수가 있는 게, 지금 보시면 two zealot 찍고 그냥 one zealot 찍어주면서 가스 그 사백 원 모아가지고요 멀티부터 짓겠다는 지금 모습 같은데, 자, 또 가스통 깨부시는 모션 취해주면서 계속 모을 거거든요, 이쪽에서.
네, 한 기, 두 기, 세 기 모아주면서 본진 쪽에 모아뒀던 그 병력 들고 합체해가지고요 올텐데, 벙커도 짓고 에스씨비 동반해가지고요. 아, 이게 그러니까 가스통 짓고 코어 짓고 two gate 먼저 올려주면서 할 수도 있는데, 이게 단순 zealot 이후에 멀티부터 먹어준 지금 송경훈 선수다 보니까 아, 막기가 쉽지가 않아 보이는데요. 에스씨비도 동반해가지고 거의 올인성의 러쉬 한번 준비할 거예요, 박성균 선수가. 아, 이제 본진 쪽에 코어 지어주고 있는데 약간 좀 쬐어요, 송경훈 선수가. 약간 좀 짠 모습인데, 아, 지금 전혀 눈치 못 챘고요. 에스씨비가 가서 지금 어? 넥서스 짓네? 감사합니다 하겠죠. 아, 에스씨비 방금 전판에 보여주지 못했던 치즈러쉬, 방금 전판은 성공 못했거든요. 송경훈 선수가 엄청난 디펜스 보여주면서 막았거든요. 와, 근데 이번 판은 막기가 쉽지가 않아 보이는데, 자, 좀 센터 쪽에서 zealot 가지고 아, 끊어주는 모습은 좋지만요. 지금 투배가 올려졌기 때문에 자, 취소하고 본진 쪽에 게이트 짓고요. 대처는 좋은데 벙커가 지어지는 순간부터는 거의 끝이죠. 지금 사업 타이밍도 엄청 늦고요. 벙커 지어주면서 아, 이거 에스씨비 또 지금 다수가 오고 있기 때문에요. 막기가 쉽지가 않아 보이는데요. 어? 예, 아, 근데 추가가 이게 벙커만 지어지면 끝이죠. 벙커 지어지면 끝이에요. 아, 경기가 왜 이렇게 다 쉽게 끝나죠? <laughs> 지금 삼십 분밖에 안 됐는데 네 번째 <laughs> 경기까지 가게 생겼습니다. 자, dragoon은 떴지만 투벙커까지 지어주는 모습이고요. 지지.